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온몸이 쑤시고 이유 없이 피곤하신가요? 거울을 볼 때마다 늘어가는 주름과 칙칙한 피부 때문에 한숨 쉬고 계시나요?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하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여러분의 뇌혈관은 점점 딱딱해지고 결국 남은 인생을 병마와 싸우는데 허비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건강에 좋다고 챙겨 먹는 이것 때문에 오히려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과도한 육류 섭취와 잘못된 기름 사용입니다. 오십 대 이후부터는 우리 몸의 노화 속도가 급격히 빨라지면서 혈관 건강이 나빠지기 쉽습니다. 특히 기름진 고기를 즐겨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쌓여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이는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은 물론 뇌졸중과 치매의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고기를 완전히 끊을 수는 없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고기를 먹을 때 이것과 함께 드시면 혈관을 뚫어주고 뇌를 살리는 기적의 방법 세 가지. 일. 가지와 함께 드세요. 가지의 풍부한 안토시아닌 성분은 고기 속 유해물질을 중화시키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고기 볶음이나 구이를 드실 때 가지를 함께 넣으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가지의 부드러운 식감은 소화가 불편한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이. 두부와 함께 드세요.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은 육류의 동물성 지방을 중화시키고 이소플라본 성분은 혈액 속 콜레스테롤을 낮춰 혈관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고기 요리에 두부를 곁들이거나 두부김치처럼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은 채우면서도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삼. 마늘과 함께 드세요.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살균 작용으로 몸속 염증을 없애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특히 고기를 구울 때 발생하는 유해 물질을 해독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마늘장아찌나 구운 마늘을 곁들여 드시면 고기의 맛도 살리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런 건강 정보를 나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쉽죠? 주변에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알찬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음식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보약입니다. 값비싼 영양제 대신 오늘 저녁 식사부터 가지, 두부, 마늘을 고기와 함께 드셔보세요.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뇌 건강을 되살려 활기찬 노년을 선물해 줄 것입니다. 당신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